아, 왔어. 왔어. 아, 왔어, 왔어. 아, 왔어, 왔어. 도레미파솔 솔 솔 왔어, 왔어. <laughs> 많이 왔네. 어, 왔네. <laughs> 아, 귀여워.
네.
다 왔네. 음, 오케이.
네.
음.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궁금해하지만 차마 이런 걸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되나 싶은 주제를 가지고 토론해보는 사망토론의 사회자 예정입니다. 네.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김태희와 일박 이일 을왕리 여행, 남자끼리 초호화 크루즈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 여행. 당신은 어떤 여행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진짜 김태희와 일박 이일로 여행을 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꿈꿔왔던 그런 이상형의 여성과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여성분들은 현비처럼 아주 멋진 그런 남자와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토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태희와 일박 이일로 여행을 간다의 우리 낙성대 심리학과 이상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음은 초호화 크루즈 여행을 간다의 우리 박승대 사회학과 김기욱 교수님 모셨습니다.
유서폰의 김기욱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시죠.
사회자 양반, 그거 크루즈 여행 있잖아.
네. 네네.
그거 뭐 내 친구들 뭐 남자기만 하면 뭐 다 데리고 갈 수 있는 거야?
어유, 물론이죠.
뭐 오십 명, 백 명 이렇게 데리고 와도 다 공짜야?
아유, 그럼요. 남자 하면은 다 공짜입니다.
난 김태희랑 가야겠다.
아니, 왜요?
나 왕따거든.
예?
뭔 소리야? 자, 여러분들 우리가 김태희랑 일박 이일 여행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어? 우리 남자분들 생각을 해봐. 여자랑 여행 갈 때 을왕리로 가던 바다로 가던 뭐 산으로 가던 그게 뭔 상관이야? 예?
아, 그렇죠.
어차피 목적은 똑같잖아. <laughs> 뭐가 뭐야? 맞잖아. 여기 남자들 다 일박 이일 김태희랑 여행 간다고 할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 남자분. 혹시 뭐 김태희가 아니더라도 내가 꼭 막 좋아하고 막 이상형으로 생각했던 그런 연예인, 여자 연예인 있어? 없어? 있어? 어, 생각하는 사람 있어?
어.
어, 그 여자 연예인이 어느 날 딱 와가지고 오빠 우리 일박 이일로 여행 가자. 그럼 가 안 가? 다녀오겠다고? 가서 뭐 하려고? 표정 봐, 뭐야 너 왜 웃어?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 어. 친구들 뒤돌아보면 안 돼. 여자들이 다 너 쓰레기 보듯이 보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쓰레기가 아니에요. 이게 솔직한 거야, 솔직한 거. 다른 남자는 그럴지 모르지만은 내 남자친구는 안 그래요. 그럴지 모르지만 똑같아.
어.
백 퍼센트 장담해. 내가 증명해볼까?
어, 어.
네 남자친구도 착하다고 하지만은 여행 가가지고 지켜준다고 손만 잡고 한다, 손만 잡고 잔다고 해놓고 뭐라고 얘기해? 나 오늘 너 지켜줄 거야. 손만 잡고 잘게. 근데 나 불편해서 바지 입고 못 자. 뭔 소리야? 여자들 이거 뭐야? 들어봤다는 거 아니야 나!
이상준 교수님.
다 들어봤다는 거 아니야?
아이,
뭘 못 자! 술 먹고 청바지만 입고 잘 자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아, 좋다 분위기. 다 간다는 거 아니야. 어.
와.
크루즈 여행은 생각해봐. 우리가 돈만 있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잖아. 근데 일 박 이 일로 김태희랑 여행은 이번 기회 아니면 안 가. 가야지 가야지.
어. 어.
떠나자.
네.
아이고.
네.
뭔 박수를 쳐! 재밌다 재밌어 you so funny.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 돈만 있으면 크루즈 여행을 다 가나? 자, 여러분들 마음만 먹으면 우리가 김태희 다 꼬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음만 먹으면 우리가 김태희 같은 여자 싹 꼬실 수 있잖아.
어.
그죠?
어.
이런 자신감이 중요한 거예요. 자신감이. 자, 앞에 남자분 김태희 꼬실 수 있죠? 꼬실 수 있어요? 솔직하게 꼬실 수 있어요? 못 꼬시겠죠? 그래, 왜 못 꼬셔? 김태희를 왜 못 꼬셔? 우리가 군인도 꼬시는데, 어, 우리가 군인보다 못한 게 뭐 있어? 다 꼬시는데 뭐가 어야. <laughs> 맞잖아. 우리가 군인보다 더 잘 벌잖아 돈은. 자, 크루즈 여행이 뭐냐? 어? 크루즈 여행이 뭐냐? 자, 이런 배를 타고 세계 여행을 가는 거야.
어.
이제 알겠지?
야.
어?
야.
이제 알겠지?
어.
이런 큰 배를 타고 세계 여행을 가는 거야. 그러면 어디서 자느냐? 이런 칠성급 호텔 같은 방에서
야. 어.
매일매일 자면서 세계를 돌아다니는 거야. 어? 우리가 집에 있으면 어디서 자? 라꾸꾸 라꾸꾸 침대에서 자는 거 아니야? 어? 이런 데 자야지. 그리고 이제 갑판을 보면은 이런 데 딱, 와, 밤이 되면 이런 데서 이제 선상 파티를 쫙 즐기는 거야.
어, 그러네요. 어.
밤이 되면 이제 불꽃 쫙 팍, 쫙 팍 와인 한 잔 딱 마시면서 로맨스를 즐겨야 될 거 아니야.
어.
친구들끼리. 어?
그러다 그 좋은 크루즈 여행을 남자끼리 가, 남자끼리.
어.
남자끼리
뭔 의미가 있어? 우리가 뭐 불꽃 축제를 해도 여자랑 같이 가야지. 팍 터지면 어 오빠 우리 사진 찍자, 사진 오빠 오빠 이러면서 뭐 낭만 즐기고 그러지. 야, 너 나랑 둘이 갈 수 있어?
왜 못 가? 친구인데 갈 수 있지.
그래, 갖다 쳐봐, 갖다 쳐봐. 야, 선상에서 불꽃 파티해.
불꽃 파티.
어.
그 무슨 얘기 할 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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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기우가,
왜?
우리 사진 찍을까?
미친놈 아니야.
봐봐 이러잖아. 이게 뭐야?
뭐야, 씨.
어떻게 남자끼리 가? 일로 와봐. 너 잠깐 일로 와봐. 잠깐 일로 와봐. 자, 일로 와봐. 바다라고 생각해봐. 바다라고 생각하면서 다 양팔 벌리고 웃겨봐.
하, 바람 시원하지.
시원하다. 바람이 막
아, 바람 시원하지.
어.
아, 뭐 하는 거야?
기분이 어떠냐? <laughs> 뭐지? 기분이 어때? 홍석천 된 거 같지? 어? 이런다고! 들어가 들어가. 크루즈 여행 아무리 멋있으면 뭐예요? 그 큰 배 남자만 타고 바다를 가는 거야.
어.
해군이야?
뭔 해군이야?
뭐 한미 군사 합동훈련가? 뭐 하는 거야? 안 가! 안 가, 안 가!
재밌다 재밌어 you so funny. 무슨 해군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야, 이상준, 너 귀찮은 거 되게 싫어하잖아.
음.
귀찮기 싫지.
어? 삶도 귀찮게 하잖아. 봐봐, 김태희랑 일박 이일로 여행 가면 굉장히 귀찮아요.
어.
내가 장을 다 봐야 돼. 고기 사야 되지, 밥 사야 되지, 김치 사야 되지, 상추 사야 되지.
아.
거기다가 또 과일 먹으면 딸기 사야 되지, 키위 사야 다 사야 돼.
그러네요.
내가 귀찮아서 너 장을 어떻게 볼 거야?
아우, 피곤해. 그치, 귀찮아, 귀찮아.
이거면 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아, 야, 씨, 야, 대단하다.
야, 김태희랑 여행 가는데 뭐 이렇게 필요해?
야, 대단하다, 너 대단해.
야, 김태희랑 가는데 이거면 되는 거 아니냐고. 뭐 이렇게 필요해?
야, 여행 가는데 이것만 사갖고 간다고?
아니지, 무겁게.
그러면은
소주잔은 내가 직접 챙겨야지.
쏘자 봐봐.
아름다운 걸로.
봐봐, 봐봐, 아름다운 거 봐.
아유,
어, 어요.
그래, 이런 거 있어야지.
챙겨, 직접 챙겨. 이거 내 거,
어? 뭔 소리?
어.
이거 태희 거.
뭔 소리야, 씨.
<laughs> 아이, 뭔 소리세요? 이게 참나 진짜.
왜? 왜?
쓰레기네, 진짜.
안 갈 거야?
대단하다, 진짜.
나 한 잔, 태희 한 잔.
이상준 씨, 김태희랑 일박 이일로 여행 가면은 바닷가 가서 걷잖아.
왜? 왜?
그러면 건달들이 붙어. 어?
아, 그러겠다.
괜히 와가지고 오, 그림 좋은데?
어.
그러면서 김태희 뺏기는 거야.
어.
너 건달 만나.
어. 그러겠다. 어.
너 바닷가 걷다가 건달 만날래? 배 타고 가다가 해적 만날래?
뭔 해적을 만나 내가?
<laughs> 해적을 만나. 교수님, 해적을
너
뭔 해적을 만나?
만나요.
건달한테
크루즈인데.
참나.
건달한테 김태희 뺏길래? 해적한테 목숨 뺏길래?
뭐 목숨을 아니 목숨.
요즘 해적이 얼마나 무서운데 만나면은 고무고무 총!
뭐, 뭐 뭐야 그거는?
고무고무 총! 총 맞아!
또 어디서 보고 와가지고 또 이렇게 아이고 참.
얼마나 무서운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교수님, 진정하시고 시간 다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후의 발언 십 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효도관광은 씨. 자, 여러분, 김태희랑 일박 이일로 여행 가면 우리 남자들은 불순한 생각밖에 안 합니다. 이런 불순한 생각하지 마시고 친구들과 아주 건전한 우정 여행, 거기도 거기다가 초호화 크루즈 여행 꼭 한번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김규기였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남자끼리 갑니다. 남자끼리.
어, 남자끼리.
이 세계에서 남자끼리 가서 재밌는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어, 어디요?
어딘데?
룸사롱.
뭔 소리야!
<laughs> 네.
재미없지 안 가지?
네.
다른 데는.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지금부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하셨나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번호를 눌러주세요. 네, 네, 어, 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네, 과연. 네, 김규 스페. 네, 다음 주에는 학교 마치고 집에 가는 길에 동네 형한테 돈 뺏기면 현금 영수증 받아야 되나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사망토론의 예정이었습니다.